네, 서울고등학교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동창회 소식과 동문들의 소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깨부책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비대면 언택트 시대 뉴미디어를 통한 소통 강화의 일환으로 총동창회가 새롭게 시도한 깨부책 학당이 방송을 거듭하면서 동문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십구일 이십육 회 송호근 포스텍 석좌 교수의 인터뷰와 강연을 시작으로 동문들에게 첫 선을 보인 깨부책 학당은 동문들의 격려와 호응에 힘입어 방송 육 개월을 넘겼습니다. 깨부책 학당은 지난 구월 십칠일까지 스물두 명의 동문이 출연해 스물세 편의 콘텐츠가 서울고 총동창회 유튜브 채널과 네이버 티비 서울고 채널을 통해 소개됐습니다. 깨부책 학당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방역 지침과 사회적 거리두기로 대면 행사나 모임이 어려운 시기에 동창회 활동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이렇게까지 동문님들의 호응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 근데 동문 여러분들의 칭찬과 격려가 너무 커가지고 정말 힘든 줄 모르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선배님들은 유튜브라고 하는 새로운 뉴 미디어를 통해서 서울고 역사를 기록한다는 차원에서, 또 후배 동문들은 선배님들로부터 서울고의 자랑스러운 전통을 전해들을 수 있는 그런 점에서 공감대가 형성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깨부책 학당은 사회 각 분야에서 언제 어디서나 그 자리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의 모범을 보인 동문들을 초대하여 그들을 통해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를 진단하며 우리 학교와 동창회의 미래를 준비한다는 차원에서 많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콘텐츠의 꾸준한 제작과 업로드로 서울고 유튜브의 구독자 수와 조회수가 더욱 늘어날 경우에 광고 수익까지 기대할 수 있어 총동창회의 새로운 수익 창출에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름방학을 이용해 공사에 들어갔던 모교의 수학교과 교실이 지난 팔월 이십오일 준공식을 갖고 문을 열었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윤용암 총동창 회장과 최인섭 십삼 회 동기회장, 이종훈 이십삼 회 동기회장, 강대신 인왕장학재단 이사, 모교 박노근 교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해 개관을 축하했습니다. 수학교과교실은 졸업 육십 주년을 맞이한 십삼 회 동기회와 졸업 오십 주년을 맞이한 이십삼 회 동기회가 각각 천만 원씩, 인왕장학재단이 이천만 원을 기부해 과학관 일 층과 후관 이 층에 각각 한 개 교실이 조성됐습니다. 삼십오 회 동기회는 두 개 교실에 필요한 천오백만 원 상당의 집기류를 기증했습니다.
우리 수학교실에서 우리 아이들이 선생님들하고 열심히 수학 공부를 하는 그런 장으로 만들고 또한 수학 영재를 길러내는 곳으로서 활용하겠습니다. 서울고등학교의 후배들이 늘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학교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교 관계자는 수학 교과 교실이 새롭게 조성됨에 따라 쾌적한 환경에서 집중 수업이 가능하게 돼 재학생들의 실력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서울고등학교 야구부가 이천이십일 케이비오 프로야구 신인 드래프트에 이어 이천이십이 케이비오 프로야구 신인 드래프트에서도 최다 지명을 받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프로야구 구단별 일 차 지명에서 현재 모교 삼 학년인 이병헌 선수가 두산 베어스에, 이재현 선수가 삼성 라이온스에, 칠십 회 동문으로 성균관대를 졸업 예정인 주승우 선수가 키움 히어로즈에 각각 지명을 받았습니다.
프로 입단을 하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일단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부모님과 학교 동문 선생님들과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제가 힘들고 지치는 일이 있더라도 제가 서울고 학생이라는 것에 자부심을 가지고.
일 차 지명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삼성 라이온즈라는 좋은 팀에 입단할 수 있어서 매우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생해주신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정말 많이 응원해주신 서울고 동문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 라이온즈라는 팀에 입단하게 됐으니까 서울고의 명예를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한편 지난 구월 십삼일 실시된 이 차 드래프트에서는 일 라운드에서 조세진 선수가 롯데자이언츠에, 오 라운드에서 주승빈 선수가 키움 히어로즈에, 팔 라운드에서 문정빈 선수가 엘지 트윈스에 지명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에 지명된 주승우 선수와 주승빈 선수는 형제가 같은 해 한 구단에 지명되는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총동창회 삼 차 운영위원회가 지난 팔월 이십오일 화상회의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윤용암 총동창 회장과 한준석 차기 회장 등 아홉 명의 위원이 참석한 이날 회의에서는 제이십사 회 총동창 골프대회 등 현재 진행 사항에 대한 경과 보고에 이어 오는 시월 십육일 개최 예정인 홈커밍데이에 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홈커밍데이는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참석의 범위와 규모를 탄력적으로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홈커밍데이에서는 졸업 칠십 주년을 맞는 삼 회 동문들의 구순잔치와 코로나십구로 인해 계속 미뤄져 온 이천이십 자랑스러운 서울인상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구월 한 달간 분산 방식으로 진행된 제이십사 회 총동창 골프대회 수상자들에 대한 시상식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삼십오 회 김대영 동문이 모교 장학금으로 삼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최근 대형 커피 프랜차이즈 체인인 메가 엠지씨 커피를 인수한 김대영 동문은 평소 모교와 동문들로부터 받은 성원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기 위해 장학금을 기탁하게 됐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깨끗하자, 부지런하자, 책임지자 그러한 어, 교훈을 가지고 책임지러 왔습니다.
장학금은 지난 팔월 오일 모교 교장실에서 박노근 교장에게 전달됐습니다. 재학 시절 도서위원으로 활동했던 십오 회 엄동일 동문이 지난 육십 년대에 발간됐던 경희도서관보 등 귀중한 사료를 기증했습니다. 엄동일 동문이 지난 구월 십육일 학교를 방문하여 기증한 자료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육십삼 년 사이에 발행된 경희도서관보 다섯 권과 도서월보 네 권, 교내 문예작품 낭독회 간행물인 우정 두 권, 서울고등학교 도서위원회 출신들의 모임인 가칭 청우회 발기문 등입니다. 엄동일 동문이 기증한 귀한 사료는 역사관에 전시돼 언제든지 동문들의 열람이 가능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깨부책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